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남과 함께하는 다이서 정보 도감, 다정도감 시간이에요. 오늘은 드디어 태사성 관통형 다이서의 마지막 주인공인데요. 사실 이번 주인공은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이제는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친구입니다. 리뷰를 할까 말까 좀 고민했는데 그래도 이 친구만 빼놓자니 좀 아쉬워할 것 같아서 번외편으로 준비해봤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을 공개합니다. 짜잔! 오늘의 주인공은 네이버 웹툰 신의 탑에 나오는 귀여운 악어 라크예요. 신의탑 콜라보 때 등장한 유일한 태사성 다이서인데요. 라크는 사면체 더블을 가진 관통형 다이서예요. 우선 사십오 레벨 스펙부터 보고 갈게요. 라크의 사십오 레벨 공격력은 천칠백이십이, 그리고 에이치피는 삼천사백십칠입니다. 역시 사면체 다이서라서 하후돈이나 아테나와 같은 스탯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라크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어요. 프록을 포함한 관통형 다이서들이 전부 이부터 오 무브를 가진 반면에 라크는 일부터 사 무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관통형 다이서들은 삼성이 이부터 사 무브, 사성이 한초 가능 불가능 상관없이 전부 이부터 오 무브, 오성이 이부터 육 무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라크는 지금 로오다에 존재하는 유일무이한 일 무브 관통형 다이서예요. 만약 지금 안 키웠는데 일 무브 라크를 가지고 있다 면 한 장밖에 없더라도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뭐 재료던전이라던가 이런 데서 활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라크의 스킬을 보러 갈까요? 신의탑 콜라보이니만큼 스킬명들이 신의 탑과 관련된 이름들로 붙어있어요. 이동 스킬은 매드쇼커 라는 이름으로 상대가 장착한 다이서의 공격력이 더 높은 경우 내 데미지 오십 퍼센트 증가. 이 장착한 다이서, 이 유저 머리 옆에 붙은 그 다이서 얘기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풀 차지가 되면 이 이동 중 만나는 공격력이 높은 대상과 배틀에 들어갑니다. 어, 저는 사실은요, 처음에 이 스킬이 되게 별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냥, 아, 잘 모르겠는데 좀 구려 보인다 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라크가 사면체 다이서라서 대부분의 다이서들보다 공격력이 낮은 편에 들어가기 때문에 피브이피나 길드전 같이 이제 유저를 상대하는 콘텐츠에서 활용도가 꽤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산동안 적당한 삼 무브 다이서가 없었어서 아레나에서 삼 무브 자리에 라크를 활용했었는데 상대가 강할수록, 뭐 물론 태초의 다이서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상대가 그, 그 고렙이면 고렙일수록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사실상 확정적으로 데미지 오십 퍼센트 증가가 붙더라고요. 배틀 스킬은 라리더의 길이라고 해서 상대의 배틀 공격력이 더 높은 경우 상대 모든 다이스를 일씩 감소시키는데요. 라크의 스킬들은 전부 다 이제 상대가 나보다 강할 때 효과를 발휘하는 스킬들입니다. 그래서 적게는 오에서 육의 주사위를 한 번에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꽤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보다 센 거는 맞추기가 쉽지 않은데 상대보다 약하게 공격력을 맞추는 건 쉽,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느 정도 주사위 평균값을 확 낮출 수 있어서 생각보다 강하고요.
풀 차지 효과는 빨간 차지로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를 가지고 있어요. 라크는 신의탑 콜라보 때 등장한 다이서인데 혼자서만 사성이기도 했고 워낙 뭐 쿤이라던가 밤이라던가 이렇게 너무 화려한 스킬을 가진 태오성 콜라보 다이서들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묵히, 묻, 묻힌 다이서거든요. 하지만 막상 활용해보니 거의 막 하후돈 막 아테나에 꿀리지 않을 정도로 좋은 관통형 다이서라서 혹시나 저와 비슷하게 이거 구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그냥 갈기는 아까우니까 가지고만 계셨던 분들이 한번 라크를 <laughs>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해서 겸사겸사 번외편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어, 이번에는 라크의 스토리를 한번 보러 갈게요. 라크 레크레이셔. 이제 절대 놓치지 않겠다. 거북이들. 이 라크의 대사하면 거북이를 빼놓을 수 없죠. 그래가지고 어... 분명 엄청 강한 적과 한창 재밌게 싸우고 있었는데 하면서 불만을 표합니다. 다른 차원을 통해 온 자래요. 알 수 없는 힘으로 지난 기억들은 막에 둘러싸여 있는 듯 희미하다. 뇌리에 박힌 유일한 본능은 더욱 강한 상대와 싸우는 것. 이거는 사실 신의탑 웹툰 초반부에도 나오는 부분이죠. 처음 딱 라크가 이제 만나자마자 어, 주인공인 밤은 이제 약하다고 막 이렇게 저거 하고 센 놈과 싸우려고 애쓰잖아요. 그리고 그 라크의 이런 뭐랄까 공격적인 성향? <laughs> 네, 도전적인 성향. 네. 그것을 위해서라면 이곳이 어디든 상관없다. 이 라크님의 상대가 될 자는 어디 있느냐. 하지만 이 리더님을 기, 기다리는 불쌍한 거북이들이 있으니 우선 녀석들부터 찾아봐야겠다 하면서 이제 그 팀원들이죠. 팀원들을 찾으러 가려는 것 같은데요. 신의탑 콜라보 다이서이니만큼 신의탑에 관련된 그 신의탑 만화를 보셨다면 아 맞아 크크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스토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라크는 아무래도 원전이 확실하게 있으니까 별다르게 제가 덧붙일 말은 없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라크의 거북이들 이 대사를 되게 귀여워하는 편이라서 좀 마음에 들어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하후돈부터 아테나, 프록, 그리고 라크까지 네 명의 한초가는 관통형 다이서들을 만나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지난번에 하후돈 이야기를 할 때에 하후돈의 스토리에서 어? 이 샤인이라는 애 다른 사성에 있는 걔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꺼냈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제가 그 사이에 샤인을 다 키웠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잠깐 쉬어가기로 샤인을 먼저 만나보고 그 다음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과연 하후돈과 샤인은 관계가 있는 친구들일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